자, 백십, 백십일 번, 백십이 번, 백십삼 번. 이번 영상은 세 개를 한 번에 세트로 찍을 거야. 자, 문제 읽고 시작해보자고. 백십일 번. 전형적으로 많이 나오는 주제 중에 하나야. 동전 던지기. 자, 한번 보자. People use coin tosses. 사람들은 동전 던지기를 이용한다. Use 같은 경우에는 to 부정사 뭐하기 위하여라고 해석한다 그랬다. Use하고 같이 쓰이는 거야. 자, coin tosses, 동전 던지기를 이용한대. 자, 동전 던지기 할 때 뭐 이런 표현 보자. Toss the coin 이런 표현도 있지만 이거는 동전을 던지는 느낌. Flip은 확 던지는 이렇게 후리릭 하고 돌아가는 느낌은 flip the coin 이렇게 해서 flip the coin이나 toss the coin 하면은 동전 던- 던지기 하다 라는 뜻이야. Pass the coin, 아니 toss the coin, flip the coin. 동전 던지기를 한다. Coin toss를 한다. 뭐 하기 위해? To break ties, 동점을 깨거나 또는 make decisions, 결정을 하기 위해서 뭔가 어, 승부를 내야 될 때. Nobody is certain, 누구도 확신하지 못한다. Whether it comes up, 이것이 comes up 나타나다, come up 나타나는 거야. Come up 나타나다. Come up 어떻게? Heads or tails, 이거는 머리꼬리가 아니라 동전의 앞면과 뒷면을 말해. 앞으로 나타나게 될지 뒷면으로 나타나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 왜냐하면 since 왜냐하면 because each side is supposed to have an equal chance of winning. 각각은 자 be supposed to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자, 우리가 첫 번째 예문 써줘야 되는 단어가 요 be supposed to야. 각각은 뭐 하기로 되어 있다? Be supposed to have an equal chance. 동일한 가능성을 갖기로 되어 있다. 자, chance 다음에 of 쓰면은 of ing 가능성이야. 동일한 승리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기로 되어 있으니까 앞이 나올지 뒤가 나올지 모른다. 하지만 다시 really 정말 그럴까? 어. 주제다, 그치? 정말 그럴까? 볼까? 아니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데 for 이건 왜 나왔을까? 봐봐. For a coin toss to really flip perfectly 하고 끝나고 주어 동사. 자, 요 경우 어떻게 한다고? 콤마라는 것이 앞쪽이 부사라는 걸 밝혀준다. 그래서 이 for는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되고 얘는 in order to 뭐뭐하기 위하여라고 해석하는 거지. 자, 동전 던지기가 진정으로 완벽하게 flip, flip the coin, toss the coin 완벽하게 던져지기 위해서는 the coin, 동전은 needs to spin in just the right way, 올바른 방 올바른 방향으로 회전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하지만 하면서 진짜 하고자 하는 이야기 나오겠지. 올바른 방향으로 정확하게 직각으로 회전하는 것이 아니다. 자, in the real world 실제 세상 현실에서는 동전이라는 것은 절대로 spin perfectly, 완벽하게 이렇게 돌지 않는다. 자, 요게 이 글의 요지가 되겠네. 실제로 완벽하게 돌지 않는다. It will always wobble. 이것은 항상 wobble 하게 된다. 자, wobble이라는 단어는 밑에 나와 있지. 뭐라고? 흔들리다라고 돼 있지. 자, wobble이라는 단어 잠깐만 봐봐. wobble이 나는 wobble 하면 이런 느낌 나. 봐. 여기에 자갈돌이 있는데 자갈돌 위를 이렇게 차가 지나다닌다 생각해봐. 여기 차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어떻게 흔들 흔들 흔들하지. 요게 wobble이야. 그 밑에 있는 자갈돌은 뭐냐라고 하면은 자, cobble, cobble 또는 pebble이야. Cobble, pebble, wobble. 자, 울렁 울렁 되는 거는 wobble이야. 울렁 울렁 wobble. 근데 cobble 꼬불 꼬불하게 이렇게 만드는 cobble은 자갈돌, 그리고 pebble 자갈돌이야. Pebble, cobble, wobble 비슷비슷하게 같이 외워놔. 그러니까 이것은 항상 흔들리거나 또는 kiting, 기운다. In one direction, 한쪽 방향으로. While ing, 뭐 하는 동안에. While spinning, 회전하는 동안에. 자, while ing, while ing 이 표현은 내가 누차 강조하지. 뭔가 있어. While ing. During ing 없어. While ing, 회전하는 동안에. To see how wobbling affects the rotation of the coin 하고 콤마 찍었지. 그러면은 이 to see는 뭐야? 위하여지. 어떻게 wobbling, 이렇게 흔들리는 것이 동전의 rotation, 회전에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하기 위하여 연구자들은 videotape, 비디오로 녹화를 했다. 실제적인 동전 던지기, 던져지는 동전을, 동전 던지기. 그리고는 measure the angle, angle 각 of the coin in the air, 공중에 있는 동전의 각을 측정을 했다. 그랬더니 각이 정확하지 않고 막 흔들리더라. 그런 말을 하겠지. 자, 보자. They found, 이런 게 뭐야? 연구의 결과지. 연구의 결과는 주제문이라고 이야기했지. 그들은 발견했다. 오십삼 퍼센트 of the time은 그 당시에, 그러니까 실험을 하던 그 당시에 of the time, 그 당시에 오십삼 퍼센트, 오십, 오십삼 퍼센트 정도로 또 코인, 동전은 landed on the side, 어떤 면으로 land, 착륙하더라. Land는 땅에 착륙하는 걸 말해. 착륙하더라.
어떤 면? That it started from, 시작한 면으로. 그러니까 시작한 면으로 착륙을 한다. 윗면을 위로 해서 던지면 윗면이 착륙을 하고 아랫면으로 던지면 아랫면이 착륙을 한다. 오십삼 퍼센트가 그렇다. So 그래서 if you toss the coin heads up, 네가 앞면을 위로 해서 던진다면 there's a slightly, slightly 약간 더 큰 chance, 가능성이 있다. 자, 두 번째 찾아봐야 되는 단어가 slightly야. slightly, slightly 약간. 자, 요거 사전 찾아서 예문 써와. 더 큰 가능성이 있다. 요번에는 가능성 다음에 that이지. 가능성 다음에 that이야. 아까는 가능성 다음에 of 썼었다. That it'll land head, it'll land heads rather than tails. 뒷면이 아니라 앞면으로 이렇게 앞면으로 위로 보면서 착륙할 가능성이 높더라. It turns out, 이것은 뭐뭐라고 판명되었다. 결국 이것은 판명되다. that 이하라고 판명되다. 가진주어 구문이야. 동전 던지기는 뭐다? 절대로 오십 대 오십이 아니다. 오십 오십가 아니다. 답은 절대로 랜덤하지 않다. 일 번이 답이지. 자, 이렇게 되고 단어 조금만 보면은 음, 여기 나와 있는 착륙하다, land의 반대말이 뭐냐면은 착륙하다, 이 land는 자, 비행기가 착륙해. 떨어 비행기가 떨어진 이륙하다, take off라 그래. take off and land. 자, 이륙하다. take off는 뭔가 떨어지는 느낌 있지. 그래서 옷을 벗다라는 뜻도 take off야. 그러니까 떨어지는 느낌인데 옷이 몸에서 떨어진다. 비행기가 땅에서 떨어진다. 착륙하다, 이륙하다. 그리고 chance라는 단어가 쓰임새를 잠깐 보면은 chance 다음에 of ing 쓰는 경우인데 이게 아까 뭐랬니? of 쓰면은 내가 가능성이라 그랬지? 그 다음에 that절을 쓰는 경우도 있는데 that절을 쓰면 이것도 가능성이야. 뭐뭐할 가능성. 요게 왜 그러냐면은 동격의 of, 동격의 that절. 동격의 형태로 쓸 때는 likelihood, 가능성이야. 근데 chance 다음에 to를 쓰잖아? 그러면은 뭐뭐 할 기회가 된다. 이 뜻이 살짝 달라지니까 요거 주의해서 보도록 하고, 자, 백십이 번 넘어가자. 자, 선생님 지우는 동안에 백십이 번 얼른 읽어봐. 백십이 번은 약간 어려웠어. 그치? 한번.
백십이 번 Electric cars, 전기차는 drastically, 급격하게, dramatically, drastically 같은 말이야. drastically나 드라마틱하게, dramatically 같은 말이야. 급격하게, 극적으로, 급격하게 reduce the noise, 소음을 줄였다. of the car engines, 자동차 엔진의 소음을 줄였다. 알지? 전기차 굉장히 조용하잖아. 굉장히 소음을 줄였어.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the sweet silence, 이러한 달달한 그런 침묵이라는 거, 이십일 세기 과학기술의 이 조용한 침묵은 rather, 오히려, 자, rather, 오히려 causes a serious problem, 심각한 문제를 야기시켰다. Data from thousands of accidents revealed, 자, 수천, 자, 수천의, thousands of, 수천의, numbers of에 쓴다 그랬다. 수천의 사고에서 나온 데이터는 reveal, that 이하를 드러냈다. 명사절. 뭘 드러냈느냐? Pedestrians, 보행자와 bicyclist, 어, bi, 어, bicyclist, 어, 보행자라든지 자전거 운전자들은 are less likely to, likely 가능성이 높은 거니까 less야. 가능성이 낮다. To hear electric cars approaching, 전기차가 다가오는 소리를 들을 가능성이 낮다. 잘 봐, 지나가는 소리 보여? Hear approaching. 이제 지각동사, 지각동사 뭐 있다 그랬지? 지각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 ing인데 see, watch, hear, listen to, feel 이렇게 다섯 개 있다 그랬다. 자, 그리고 are more likely to, 가능성이 높다. Be hit or run over. 치일 가능성, run over도 차에 치이는 거고 hit은 부딪히는 거지. 자, 두 번, 자, 첫 번째 run over라는 단어, 차로 치다라는 단어가 있는데 요거 예문 찾아와. As a solution, 자, 문제 해결이네. 이러한 해결책으로 that was prompted, 이것이 해결책으로서 that was prompted, 어, 그것이 촉발되었다. 자, 뭐가 촉발, 뭘 촉발했느냐? Going back to the past, 과거로 돌아가자라는 것을 어, 촉발을 했다. 자, 이러한 사실이 말이야. 과거로 돌아간다는 게 뭐냐? 자, prompt는 촉구하다, urge 같은 거예요. urge, urge, 촉구하다. 자, 빈칸이 있고 뒤에 조금 남아있는 게 있으면 요게 다 답이야. 그죠? So, 그래서 manufacturers, 제조업자들 who have tried to make cars quieter, make 목적어 형용사, 물론 형용사 이렇게 비교급 써도 돼. 형용사, 형용사의 비교급. 차를 더 조용하게 만들려고 했던 제조업자들은, 여기까지 주어, are now figuring out, 지금은 figure out, 생각하고 있다. The best means of warning people, 사람들을 경고하는 최고의 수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내고 있다. figure out, 알아내고 있다. 자, 사람들에게 뭐라고 경고하냐?
경고하다, 뭐뭐에게 뭐뭐를. 삼천 파운드의 metal 금속이 metal 금속이 is rolling their way, 그들의 길로 굴러오고 있다. 네가 가는 길로 삼천 파운드의 금속이 굴러오고 있다. 자동차가 굴러오고 있다. 조심해라 이거지. 이렇게 경고하는 수단이 뭐가 있을까? 아름다운 멜로디, 짜증나는 노래, debate 논쟁은 논쟁은 is continuing so far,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다. 자, 예문 찾아와야 되는 단어 prompt, prompt. 그리고 마지막으로 debate까지. 자, 이건 예문 찾아온 단어고, 그럼 답이 뭐냐? 뭐지? 과거로 돌아간다는 게 뭐야? 해결책은 뭐다? 전기차를 시끄럽게, 인위적으로 시끄럽게, 뭔가 artificially 인위적으로 시끄럽게 loud하게 어, 만들어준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지. Fake car noise that alert people. 사람들에게 alert 경고하는 가짜 자동차의 소음을 만든다 라는 게 해결책으로 등장했다 라는 거야. 자, 단어 하나만 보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자. 자, 여기 reveal이라는 단어 잠깐 보면은 드러내다 이렇게 할 때, 보여주다 이렇게 할 때 우리가 show를 많이 생각하는데 그 show의 뜻으로 show 말고도 막 reveal, disclose, disclose, uncover 이렇게 외워놔. 이 단어들은 전부 다 re도 반대말, dis도 반대말, un도 반대말, veil 가리다, close 닫다, cover 덮다, 가리는 거의 반대말로 쓰는 거야. 그래서 보여준다라는 뜻이 된다. 그리고 내가 이거 했는지 모르겠는데 prompt라는 단어는 prompt는 형용사로는 즉각적인이라고 즉각적인이고 동사로는 즉각하라고 촉구하다 이런 뜻이 돼. 그래서 막 즉각적인 하면은 urgent의 뜻이고 촉구하다 하면은 urge의 뜻이 돼. 자, 여기까지 챙겨두도록 해. 자, 그 다음 백십삼 번 가보자. 선생님 세팅하는 동안 백십삼 번 지금 읽어봐. 백십삼 번은 좀 짧지? 어, 쉽다. 이렇게 쉬운 거를 볼 때는 반드시 단어를 챙겨. 완전히 네 거로 다 만들어, 단어를.
보자. Certain announcement, 어떤 말들, 말, announcement, 발표나 말 같은 거야. Like you're fired, 너 해고야. There's been an accident, 아, 사고가 있었어. 라는 말은 여기까지가 주어고 make가 사역동사니까 feel 동사 원형 썼지. Make you feel shocked. 네가 충격을 받도록 만든다. 충격을 받는다고 느끼게 만든다. When you hear them, 네가 그것을 들을 때 remember this healthy way to cope. 대처할, 자, way 다음에 to 부정사가 꾸며주고 있어. 대처할 이러한 건강한 방법에서 대해서 생각해 보아라. 첫 번째 예문 찾을 단어가 요 cope야. Cope라는 단어는 대체로 cope with 하고 많이 쓰는데 대처하다라는 뜻이고 cope with, cope 대처하다. 이거 deal with라고 해서 deal with 이 뜻은 다루다라는 뜻인데 이거 동의어로 보고 있다고. 대처하다, 다루다. 그러니까 대처할 수 있는 건강한 방법. Get some blah blah, 빈칸을 좀 가져라. 뒤에 답이 있을 거야. In one experiment, 한 실험에서 연구자들은 실험에서 연구자들 ask하면 to지. 사람들에게 요청했다. To think of a difficult episode from the past. 그들이 과거에서 어려운 에피소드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라라고 요청을 했다. Those 사람들이야. Those who were in one group, 한 그룹에 있던 사람들은 여기가 주야. 여기 those는 people이야, people. People in one group. 한 그룹의 사람들은 그 다음에 최근에 했던 구문 아니야? Be told to. 어떻게 되는 구문이야? Tell 목적어 to 부정사를 목적어를 앞으로 빼고 be told to 뭐뭐 하라고 이야기를 듣다. 오형식 수동 형태지. 이야기를 들었다. 뭐 하라고? To relive the event. 이 이벤트를 한번 되살려봐라. 그 다음에 as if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지. As though와 동의어야. As though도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야. 마치 뭐뭐처럼. 마치 it were happening again. 다시 발생하는 것처럼 되살려보라라고 요청받았고 the others, 다른 사람들은 were instructed, 지시받았다. 자, instruct 지시하다. 지시받았다. 뭐라고? 마찬가지로 be instructed to 뭐뭐 하라고 지시받다. To recall the memory. 기억을 회상해보라고 지시를 받았는데 뭐뭐 하면서, 어떻게 하면서 stepping back from the scene. 그 장면으로부터 걸음을 물러서서 마치 뭐인 것처럼 it were a video. 비디오인 것처럼. 자, 두 개의 대조 봐라. 하나는 생생하게, 하나는 비디오를 관람하는 것처럼, 하나는 내가 겪는 것처럼, 하나는 남이 겪는 걸 보는 것처럼. Surprisingly, 놀랍게도 the latter, the latter는 후자야.
The former라는 단어가 있는데 the를 붙여. The former 하면은 전자야. 전자, 후자. 그러면 후자라는 것은 이렇게 어, 비디오 남의 이야기를 관람하는 듯한 이런 사람들은, 그룹은 felt less stressed. 스트레스를 덜 받았고 그리고 had lower blood pressure, pressure 혈압도 낮아졌다. 그러니까 좀 더 괜찮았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거리를 두어라. 난 distance 같은 거 나오면 쓰면 되는 것 같아. distance. 그냥 선택지를 딱 보니까 어머, distance가 있네. 자, 그리고 니네가 예문 써야 되는 단어가 instruct. 두 번째 instruct, instruct. 지시하다, 교육하다. 요거 예문 써와. 예문. 자, 여기까지. 복습 잊지 말고.